마지막으로 16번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제 계산 순서를 차례로 나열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거듭제곱을 푼다고 했습니다. 이 거듭제곱. 그래서 리을이 가장 먼저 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괄호 안에 있는 식을 푼다고 했는데, 자, 여기서 소괄호는 거듭제곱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자, 소괄호는 빼고, 자, 중괄호 안에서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를 판단합니다. 자, 중괄호 안에, 자, 덧셈과 곱셈이 있죠. 그러면은 곱셈을 먼저 해야 됩니다. 따라서 디귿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니은을 합니다. 자, 중괄호를 계산했더니 이제 남아있는 게 여기 뺄셈과 곱셈입니다. 자, 뺄셈과 곱셈 중에서는 자, 곱셈을 먼저 한다고 했죠. 그래서 미음, 가장 마지막에 기역을 풀도록 합니다. 자, 2번 문제 순서에 따라 계산을 하시오. 자, 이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거듭제곱. 자, 그러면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면 플러스. 자, 5분의 3을 두 번 곱하면 5, 5, 25, 3, 3, 9, 25분의 9가 됩니다. 자, 그런데 플러스는 생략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 식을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자, 소괄호가 없어져서 중괄호가 소괄호로 바뀌었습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5 곱하기 25분의 9 곱하기 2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이 소괄호 안에서 곱셈을 해야 되겠죠. 자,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보면 5가 올 것이고 이 곱셈 부분을 계산하면 10분의 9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 10분의 9. 자, 1은 10분의 10과 같겠죠. 마이너스 3분의 1은 마이너스 10분의 1 곱하기 2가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계산합니다. 2로 나누면 5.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5분의 1이 됩니다. 자, 뺄셈은 덧셈으로 바뀌고 뒤에 있는 부분은 반대로 바뀐다고 했죠. 자, 덧셈이나 뺄셈이나 통분을 해줘야 되는데, 자, 15로 통분을 해주면 3분의 1은 15분의 5, 5분의 1은 15분의 3. 자, 두 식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5분의 2. 답은 마이너스 15분의 2가 됩니다.